안녕하세요, 코알라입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베이비도지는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 와 있죠. 우선 조정이 나오거나 해도 절대 기죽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본격적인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누르시면 3대가 흥하고 보유 코인들이 100배씩 오르는 기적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코인은요, 보통 한 번씩 급등을 하고 나서 어느 정도 조정 기간을 가지게 되니까요. 오히려 이런 시점에서 저점 매수 기회로 삼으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이번 시장에서 목표하시는 수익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 시점은요, 아직까지 본격적인 불장이 오지 않았고 앞으로 곧 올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기존의 코인 사이클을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boring zone이라고 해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개미털기 존이 나오는데 그 이후에는 이렇게 바나나 존이 나오게 됩니다. 현재는 이 정도 위치에 있죠. 앞으로 기대할 수가 있겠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현재 알트코인 시즌 점수는 67점 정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당장은 알트코인들이 상승 전환 시도가 좀 나오다가 주춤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낙폭 축소 및 상승 추세 전환 시도가 나오고 있다라는 점에서 상당히 선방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현재 상황 꽤 괜찮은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제 베이비도지 최근 소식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요즘 재단이 정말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유튜브 채널도 만들었고요. 아직까지 영상이 좀 몇 개 없는데 가셔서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퍼피펀 영상하고 퍼에 대한 영상이 올라와 있고요. 이 퍼 같은 경우는 airdrop 및 토큰 보상 시스템과 관련이 있는 그런 게임인데요. 간단한 터치를 통해서 포인트를 모으고 이를 기반으로 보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일종의 데일리 퀘스트가 있고요. 이를 기반으로 해서 보상이 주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다만 베이비도지 코인으로 주는 것은 아니고 추후에 이벤트를 통해서 airdrop 기회가 있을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토큰을 통해서 NFT를 구매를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홀더분들은 이거 한번 관심 가지시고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고요. 그리고 베이비도지 launchpad인 퍼피펀 영상도 올라와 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단게 보여지고 있죠. 베이비도지의 인기를 실감을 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게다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광고를 달았는데요. 여기는 세계 중심 뉴욕 타임스퀘어입니다. 아시다시피 뉴욕 타임스퀘어는 미국 전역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고 있는 그런 명소죠. 그만큼 광고 효과도 크지만 타임스퀘어에서 광고하는 데 드는 비용이 월에 최대 3억까지 들 정도로 광고비 규모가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그만큼 광고 효과도 강력하기에 미국 투자자들의 신규 자금이 베이비도지로 유입될 수가 있겠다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이건 플로키도 예전에 시도해서 성공적인 결과를 이끌었었죠. 플로키 같은 경우는요, 타임스퀘어 전광판에다가 띄웠었고요. 수많은 사람들이 플로키를 인지를 할 수가 있었고 결국에 플로키를 암호화폐 순위 61위로 만들 수 있었던 그런 요인 중 하나라고 보는데, 자, 이 베이비도지도 다른 업체들이 시도를 해서 잘 된 것들 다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굉장히 긍정적인 상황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여러 작은 규모의 암호화폐 거래소들도 상장이 되고 있는데요. 여기 보이는 웹시 같은 경우는요, 2023년에 설립된 싱가포르 기반의 작은 암호화폐 거래소지만 이런 거래소들이 지속적으로 베이비도지를 상장시키고 있고요. 롤빗도 마찬가지로 베이비도지를 상장시켰습니다. 자, 이런 거래소들이 지속적으로 상장을 시킨다면 베이비도지로의 유입이 더 클 수가 있으니까요. 이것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코인베이스 상장 소식도 들려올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건 다음에 분석해서 전달드려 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 베이비도지를 처음 접한 분들은 이게 과연 크게 갈 수 있을까 의문을 가지실 텐데요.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베이비도지는요, 예전에 밈코인 3위를 했었고요. 지금 현재 리플의 X 구독자와 비슷한 수준의 구독자를 가지고 있고요. 현재 밈코인 3위인 페페보다 무려 3배가 많은 구독자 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커뮤니티 규모로는 전 세계에서 거의 탑급이라는 거죠. 참고로 밈코인 2위인 시바이누도 380만 명밖에 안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커뮤니티의 규모에 비해서는 굉장히 저평가돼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밈코인들 중에서 아시다시피 도지코인하고 이 시바이누 코인은요, 정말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제 이 둘은 정말 많이 뚱뚱해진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코인은 당연히 가벼워야지 훨훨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 고트코인과 같은 코인들이 5일 만에 3000배 이상 오를 수 있었던 것도 최초 시총이 엄청나게 작았기 때문이죠. 그런 점에서 상대적으로 상당히 가벼운 베이비도지가 굉장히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고래 입장에서 1000억 달러를 가지고 도지, 시바이누, 페페, 그리고 베이비도지와 같은 종목들을 과연 몇 배까지 올릴 수 있는지 계산을 해보게 되면요. 도지는 대략 2.6배, 그리고 시바이누는 7배, 베이비도지 코인은 128배 상승이 가능합니다. 한마디로 같은 돈으로 올릴 수 있는 그 상승 여력이 굉장히 차이가 난다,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고래 입장에서도 도지나 시바이누는 이제 좀 부담스러울 수가 있지만 베이비도지는 한번 크게 올려볼 만한 그런 것이죠. 자, 그래서 펌핑이 나온다면 한번 크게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만큼 가벼운 상황이고 한번 가기 시작하면 엄청난 상승할 수도 있겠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것은 일론 머스크와 베이비도지와의 연관성이겠죠. 여기 사진은 좀 김정은 머리처럼 나오긴 했는데 머스크가 맞고요. 이미 폭등이 나오기 전에 베이비도지 트위터에는 폭등을 암시하는 듯한 트윗이 올라왔었습니다. 이때 재단에서 힌트를 준 거죠. 코인의 움직임보다 일론 머스크가 다음에 어떤 트윗을 올릴지 더 예상하기가 어렵다라는 식의 게시글을 올렸었는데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베이비도지 측에서 확실히 힌트를 줬던 것 같습니다. 잘 생각해보면 아무 의미 없는 얘기를 이렇게 올린다는 거는 좀 생각하기가 어렵죠. 그리고 바로 그걸 눈치챈 사람이 이렇게 트윗을 올렸죠. 일론이 베이비도지를 99%로 확률로 포스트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올렸어요. 결국에는 이틀 뒤에 일론이 베이비도지 관련 트윗을 올리고 폭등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것은 베이비도지 재단과 일론 머스크 측과 뭔가 내통하는 게 있다라고 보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제 추측이지만 앞으로도 베이비도지 측은 일론 머스크 트윗 관리자에게 지속적으로 트윗을 요청을 하고 둘 간의 관계를 더욱더 견고히 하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됩니다. 앞으로도 이런 트윗이 올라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베이비도지는 코인계의 최대 세력 윈터뮤트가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난 11월부터 매집을 한 상태고요. 자, 이렇게 일론 머스크와 윈터뮤트와 같은 코인계 거물들은요, 가상자산에 굉장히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코인계에서 막강한 지배력을 가진 인물 혹은 집단에 의해서 엄청난 펌핑이 나오기 때문에 코인계의 거물들의 행보에 우리가 반드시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거물들의 행보를 추적해서 여러분들에게 단돈 100원도 받지 않고 아무것도 모르던 제가 큰 돈을 벌 수 있었던 그 방법을 이번 영상에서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코인은 고래들의 펌핑과 의도적인 마케팅에 의해서 가격이 급등한다 라는 것을 잘 아실 텐데요. 우리가 고래라고 부르는 투자자들의 지갑에 거래 내역을 볼 수가 있다면, 그리고 그들의 계획에 우리가 동참할 수 있다면 수익이 안 날 수가 없겠죠. 비트코인이 900원일 때 전재산을 투자해서 엄청난 부자가 된 다빈치 제레미 같은 경우에도 자기가 코인들을 매집을 하고 나서 자, 이렇게 트위터로 알립니다. 그 이후에는 당연히 엄청난 급등이 나와줬고요. 결국에는 출시 후에 저점부터 고점까지 181만 배를 급등한 전설적인 코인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엄청난 돈을 투자하는 고래들을 이용한 투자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 사이트는 듄이라는 사이트입니다. 비트코인, 알트코인, 밈코인 등 모든 코인들의 거래 내역을 분석할 수 있는 사이트인데요. 자, 이 듄 사이트에서 여기 검색란에 라는 은어를 검색해 보시면 이렇게 많은 암호화폐 분석가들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여기 분석가를 클릭해 보시면 이 분석가만의 on-chain 데이터가 나오죠. 여기서 on-chain 데이터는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기록이 된 모든 거래 및 활동 데이터인데, 중요한 건 여기에는 이렇게 지갑 주소도 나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암호화폐 분석가들은 고래 지갑 주소의 네트워크 활동과 거래량, 그리고 특정 주소로의 자금 이동, 이런 것들을 추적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제일 위에 있는 고래는 약 380억 개의 코인을 가지고 있고 대략 30억 원의 코인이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자세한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자, 위로 올라가서 제일 상단에 이렇게 토큰 어드레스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토큰 주소 같은 경우는 이 코인게코 사이트에 가서 시바이누를 검색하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자, 여기에서 이걸 눌러주시면은 토큰 주소가 복사가 되고요. 자, 주소를 여기다 붙여넣기 하시고 그 다음에 체인은 이더리움 기반, 데이는 1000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런을 눌러주시면은 자, 이렇게 조금만 기다리면은 여러 가지 정보가 나오는데 여기에는 이 코인의 고래들이 어느 거래소에서 얼마나 매수했는지 다 나옵니다. 엄청나죠? 이게 가능하냐라고 하시는 분이 계실 수가 있는데요. 원래 블록체인의 on-chain 데이터는 탈중앙화로 누구나 접근을 할 수가 있고요. 블록체인 자체에 투명하게 저장되기 때문에 코인이 어디로 이동하는지, 누구의 지갑 주소로 이동하는지, 고래들은 어떤 코인들을 매집하는지 이런 것들을 애초에 다 추적을 할 수 있게 만들어진 게 블록체인이고요. 우리는 평소에 바쁘기도 하고 전문 지식이 없다 보니까 우리만 잘 몰랐었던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리스트에서 시바이누로 가장 많은 수익을 낸 지갑 주소는 얼마의 수익을 냈을까요? 자, 여기 1위에 있는 지갑 주소는 시바이누를 매도해서 약 30억의 수익을 냈죠. 자, 이제 지갑 주소를 추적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디뱅크 사이트에 들어가셔서요. 제가 알고 있는 고래의 지갑 주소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검색해보면 2억 달러, 한화로 거의 3천억, 3천억에 가까운 시바이누를 가지고 있는 지갑 주소가 나오는데, 이 고래 같은 경우는 시바이누에는 2억 달러를 매수해 놓은 상태고요. 이더리움은 훨씬 적은 비중으로 매수해 놨는데 시바이누를 3천억, 이렇게 엄청난 금액을 매수해 놨다는 것은 시바이누의 미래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럼 여기서 고래들의 지갑을 하나하나 이렇게 찾아서 어떤 고래들이 어떤 코인에 투자를 하고 있는지, 언제 매수를 하는지, 그리고 매도할 때는 같이 매도하는 그런 이상적인 투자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런 고래들 중에서는 비트코인으로 억만장자가 되고 10조의 자산을 보유하고 시바이누와 도지코인에 투자하고 있는 다빈치 제레미와 아크인베스트의 창업자인 돈나원이죠. 캐시우드, 트론 창시자인 저스틴 선, 암호화폐 시가총액 2위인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 그리고 바이낸스 CEO인 창펑자오 등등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수천억 그 이상의 수조원 규모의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부자들의 지갑 주소를 추적을 해서 이들의 공통적으로 투자하는 그런 코인들 중에서 시가총액이 아직은 높지 않은 그런 코인들에 투자를 한다면은 정말 많은 수익을 얻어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유명인들로 추정이 되는 지갑 주소 중에 몇 개를 보여드릴 텐데요. 물론 추정이기 때문에 몇몇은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고래들 지갑에서 매일 몇천억, 몇조 원의 암호화폐를 매수하고 매도하는 건 틀림없는 사실이고요. 자, 업비트에 있는 코인들 중에서 시총이 가장 낮은데 다빈치 제레미가 언급을 했었고, 게다가 제레미로 추정되는 지갑 주소에 매수되어 있는 종목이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유명인들과 세계 최대 코인 세력 DWF와 같은 코인 거대 세력으로 추정되는 지갑에 매수되어 있는 종목들을 모아놓은 상태고요. 저만의 포트폴리오를 짜서 고래들이 매수할 때 매수하고 매도할 때는 매도하는 그런 방법으로 지난 2년 동안 큰 수익을 얻었는데, 자, 코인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시드 머니도 작았던 제가 이렇게 했다면 여러분들은 더 잘하실 수 있다고 봅니다. 자, 그럼 약속드린 대로 제가 정리해 놓은 현재 유명인들 지갑 그리고 DWF 랩스에서 공통적으로 매수한 업비트에 있는 코인 이름을 알려드릴 텐데요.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구독자님이란 걸 알고 암호화폐 유명 인사들이 코인 지갑으로 매집 중이고 저도 매수해서 수익이 나고 있는 업비트의 코인 이름들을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코인에 진심이신 분들에게 제 노하우를 전부 다 알려드렸고요. 현재 유명 인사들도 이제 몇십억, 몇백억 단위로 매집을 하는 만큼 정말 크게 기대가 되죠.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010-2895-0073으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구독자분들께 업비트의 이 코인 이름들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